네, 그래서 사운드 같은 동사는요, 이제 뒤에는 해석은 이렇게 돼. 뭐뭐 하게 들리다. 그리고 간단하게 feel 같은 경우는 뭐뭐 한 느낌이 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여러분. 지금 이 감각동사 같은 경우는 왜 선생님이 따로 설명했냐면요. 다른 친구들은 그냥 뒤에 보어가 다 오는 친구예요. 아까 저번에 설명했듯이 주어, 동사, 보어잖아요. 근데 보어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보어에는 명사랑 형용사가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보어 자리에 어떤 친구들이 들어가는 게 맞고 어떤 친구들이 들어가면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명사는 뭐야? 이름 나타내는 거, 어떤 사람 이름 부르거나 어떤 명칭 나타내는 거. 형용사는 뭐야? 행복한 거, 불행한 거, 뭐 맛있는 거, 그런 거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비동사나 여기 뭐 어떻게 변하는 동사들이나 뭐뭐인 것 같은 추측을 나타내는 동사 같은 경우는 뒤에 다 형용사나 명사가 올 수 있는데 보어로서. 근데 이 친구도 있잖아요. 감각동사라는 친구도 이렇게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한 냄새가 나다, 뭐뭐한 맛이 나다, 뭐뭐하게 들리다, 뭐뭐한 느낌이 나다 라는 친구들은 뒤에 반드시 형용사만 와요. 이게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알겠죠? 어떠어떠한, 어떠어떠하게 보이다, 어떠한 냄새가 나다, 어떠한 맛이 나다, 어떠하게 들리다, 어떠한 느낌이 나다 하면 그 뒤에는 반드시 뭐만? 형용사만 와야 된다. 알겠죠? 얘네 한번 예문 여기 봐봐요. It looks tired. Smells yummy. 어때요? Yummy. 맛있는, tired, 피곤한, 뭐뭐 한으로 끝나면 다 뭐다? 형용사다. 다 형용사 친구들만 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우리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삼형식 같은 경우 삼형식이랑 사형식 나오는데 삼형식은 삼형식부터는요, 여러분 조금 형식이 틀려져요. 자, 일형식, 이형식까지는 이제 아예 동사 뒤에 아무것도 없거나 보어가 나오거나 했잖아요. 이 삼형식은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요. 여러분, 앞에서 우리 목적어 뭐라고 그랬었죠? 동사가 뭐 주어는 뭐뭐 다 이랬을 때는 이 뭐뭐 다가 보어가 들어갔는데 이제 이거 말고 이 형, 이런 형식 말고 또 다른 거 있었잖아요. 주어가 주인공이 뭐 한대? 주인공이 뭐뭐를 뭐뭐 한다 했을 때 이 뭐뭐를에 해당하는 게 목적어였어요. 여러분 아까 기억나요? 나는 밥, 나는 먹는다. 뭘 먹어요? 밥을. 나는 부른다. 뭐를? 노래를. 나는 만난다. 누구를? 친구를. 이런 식으로 뭐뭐를 뭐뭐을 해당하는 친구가 목적어예요. 알겠죠? 그럼 당연히 여기 나오는 동사 친구들은 의미가 어떻겠어요? 그 뒤에 뭔가를 필요로 해주는 친구들이겠죠? 여기 예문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She saw. 봤대요. 뭘 봐요? 영화를 봤대요. 자, I know. 나는 안돼. 뭘 알아? How to drive a car. 어떻게 차를 모는지를 안대요. 자, 나는 I wonder. 나는 알고 싶대요. 뭘 알고 싶어? If you want to go to the party. 자, 네가 만약 네가 파티를 가고 싶은지 아닌지 알겠죠? 그래서 뭐다? 삼형식은 목적어, 삼형식은 목적어 필요하다. 이렇게 목적어를 중요하게 외워놓으셔야 돼요. 알겠죠? 일 형식은 뭐 없다. 이 형식은 보어다. 삼 형식은 어, 목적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목적어가 와야 되는 동사들은 반드시 그 동사에서 안 끝나고 그 뒤에 뭔가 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친구들이에요. 여기처럼 안다 뭘 알아? 봤다 뭘 봐? 궁금하다 뭐가 궁금한데? 이렇게 뭐가 라고 대상을 묻게 되는 동사들이 다 삼형식 동사들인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목적어는 그냥 단일 목적어는 몇 형식이 나온다? 삼형식이다. 계속해서 외워둬야 돼. 목적어는 삼형식이다. 목적어는 삼형식이다. 그래서 뭐 삼형식 동사는 절대 그냥 안 끝난다. 알겠죠? 자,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형식은요, 여러분 이 밑에는 좀 연결이 되긴 하는데 간단하게 사형식 구조를 먼저 보면요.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도 사형식도 목적어가 들어가긴 하는데 목적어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예요. 목적어가 두 개. 그래서 사형식은 욕심쟁이다. 사형식은 목적어가 항상 두 개가 필요하다. 여러분 이거 외워놔야 돼요. 알겠죠? 근데 어떤 목적어 들어가냐? 여기처럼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형식은 그러면 어 선생님 삼형식도 목적어 들어가고 사형식도 목적어 들어가면 헷갈리잖아요. 여러분 사형식은 목적어로 외우지 말고 수여동사라고 외우세요. 수여동사는 이 수, 여러분 수여하다 뭐래요? 상을 수여하다. 무슨 뜻이에요? 상을 수여하다, 뭐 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사, 수여동사는 다 그런 식으로 해석이 돼. 뭘, 뭘 주다, 보내다, 가르쳐주다, 보여주다, 갖다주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수여동사라고 부르고 수여동사는 항상 목적어가 두 개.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근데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여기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she, 그녀는 gave, 줬다. 어, 줬다. 수여동사다. 근데 뭘 줬을까? 누구에게? 나에게 뭐를? 선물을. 그래서 me가 간목, gift가 직목. 여기서 어떤 힌트 같은 거 보이는 거 없어요, 혹시? 맞아요. 여러분, 간목은요, 보통 대상이에요. 사람. 직목은요, 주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보통 사람에게 사, 아이고, 사물을 지울게요. 잠깐만. 다시. 사람에게 사물을 수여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사형식이에요. 알겠죠? 어, 예문 몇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자, 자, I taught him English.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나는 가르쳤다, 뭐뭐 가르쳐줬다, 뭐뭐 해줬다. 뭐를? 누구에게? 그에게. 뭐를? 영어를. 그럼 여러분, 뭐뭐에게라고 해석하면 뭐? 뭐뭐에게라고 해석되면 간접 목적어, 뭐뭐를 이라고 해석되면 직접 목적어. 알겠죠? 자, 여기서 정리해볼까? 뭐뭐에게 지 간목, 뭐뭐를 직목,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알겠죠? 이게 사형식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사형식 문장은 삼형식 문장으로 바꿀 수 있대요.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요 이 두 개가 위치가 바뀌면 안 되나요? 두 개 위치 바뀔 수 있어요. 뭐 두 개 위치 바뀌어? 간목이랑 직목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어요. 얘가 일로 갈 수 있고 얘가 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그 사이에 전치사가 생겨요. 근데 어떤 전치사를 넣냐? 그건 이 밑에 나와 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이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그냥 to를 써야 되는 동사 이 친구들 give, teach, send, tell, show, bring, write. 주, 주다, 가르치다, 보내, 보내다, 말해주다, 보여주다, 가져다 주다, 쓰다 이런 친구들 뭐 그냥 뭐뭐에게 주다 라는 의미로 했던 친구들은 다 to를 쓰고요. 그리고 뭐뭐를 위해서 뭐 사다 주다, 아니 만들어주다, 사다 주다, 가져다 주다, 뭐 골라주다, 뭐 찾아주다 이렇게 뭔가 정성이 필요한 친구들은 다 for를 쓰고요. 나머지 ask, beg, require는 예, 예 뭐라고 그러죠? 예외들은요 그냥 of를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문법 문제 풀 때 어떤 동사가 쓰였는지 따라서 to나 for이나 of 쓰는 게 달라지니까 반드시 여러분 사전에 암기하고 문제 풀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여러분 그럼 오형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형식은 형태가 다 달라져요, 여러분. 오형식은 어떻게 되냐? 아까 삼형식은 그냥 단일 목적어였죠. 근데 사형식은 어땠어요? 이중 목적어였죠. 오형식에 그러면 엑스트라로 뭐가 필요할까요? 목적어 외에 목적 보어가 필요해요. 그래서 목보라고 불리는데 이 친구들은 아까 이형식이 나왔잖아요. 주격 보어 친구들은 이형식이고 목적격 보어 친구들은 오형식인데요. 그래서 무조건 보어라고 해가지고 이형식이라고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알겠죠? 보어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보어랑 목적격 보어는 좀 다른 애예요. 알겠죠? 주격 보어랑 목적격 보어는 다르다. 주격 보어는요, 누굴 도와줄까? 주어 도와줘요. 그래서 이형식. 근데 목적격 보어는요, 누굴 도와줄까요? 목적어를 도와줘요. 그래서 목적어 도와주는 나오는 건 오형식. 외워두세요. 알겠죠? 어. 근데 이게 뭔 말이냐? 목적격 보어라는 게 대체 뭐냐 말이냐? 목적어를 선생님 어떻게 도와줘요? 봐봐.
이 위 좀 올려서. 자, 여기 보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요. 주어가 동사 한대요. 뭐가? 목적어가 목보, 뭐 하기를, 목보라고, 목보하게, 목보하도록 등등등으로 해석이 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목보는 역할이 뭐냐면 목적어가 하는 동사 역할들을 많이 해줘요. 목적어, 목적어를 수식해주거나 목적어가 해야 되는 동사를, 동작을 보여주는 친구가 목적 보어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여러분 중요한 건요. 오형식에 목적 보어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놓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더 해석을 일단 예문을 보면서 여러분이 이거 이해를 좀 더 해야 돼요. 알겠죠? 자, 오형식 동사는 너무 많아서 오형식 동사는 너무 많아서요. 여러분이 그걸 한 번에 다 외울 수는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오형식에는 목적 보어가 들어간다. 그런데 목적 보어가 하는 역할은 뭐다? 목적어를 설명해 주거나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낸다. 그 정도 알고도 좀 돼. 알겠죠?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Johnny always keeps. Johnny, John, 아, John이군요. John은 한다. 뭐래요? 유지한다. 뭘 유지해? 그의 방을, 목적어를, 그의 방을, 뭐뭐를로 끝나면 목적어죠? 그의 방을 어떻게? 깨끗하게, 뭐뭐하게. 그죠? 지금 이런, 그럼요. 여러분, 보어는 뭐를 설명해 준다고 했어요? 주격 보어는 주어를 설명해 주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해 준다고 그랬죠. 자, 그럼 목적어를 어떻게 설명했는지 볼까? 자, 주어가 유지하는데 유지를 뭐, 뭘 유지해? 그의 방을 유지하는데 그의 방을 어떻게 유지하는 거야? 깨끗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그럼 clean은 누구 설명해 줬어요? 존 설명해 줬어요? 룸 설명해 줬어요? 룸 설명해 줬죠. 그러니까 clean, 여기서 말하는 clean은 room이 clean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도 밑에도 볼까? 자, 여기는 이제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쓰인 경우인데, 자, 그녀는 원했다. 누, 누가? 내가. 목적어가 뭐 하기를? To wash, 씻기를. The car for her. 자, 뭐 무슨 소리예요? 그럼 그녀가 원했대요. 나에게. 나에게 뭘 원한 거예요? 그가 나, 나를 원한 거예요. 나를 뭘 원해? 내가 씻, 씻기를. 어, 여기서는 내가 아니라 목적어가 목보하기를 동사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 나머지 친구들도 비슷하게 해석이 돼요. 자, 여기 동사 원형 나오는 친구들은 my dad, 내 아빠는 always has. 자, 내 아빠는 has 시켰다. Me clean my room. 누굴 시킨 거예요? 나를. 뭐 하게? 치우게. 뭘 치우게? 내 방을. My dad always has me clean my own room. 자, 여기 친구들은요. 이제 여기는 그냥 그 동사에 맞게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 사역동사라고 나온 친구들은요, 여러분. make, have, let, help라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다 무슨 의미냐면 목적어를 목보하게 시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사역동사는 뭐다? 사는 뭐다? 시킨다. 알겠죠? 그래서 항상 사역동사 친구들 나오면 아, 목적어를 뭐 하게 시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밑에도 비슷해요. 똑같이 그냥 나는 봤다. 그녀를 뭐 하는 걸 봤어요? 뛰는 걸 봤어요. 나는 들었다. 누구 아, 나는 들었다. 누군가가 뭐 하는 걸 들었어요. 뭐 하는 걸? 음, spread a rumor. 루머를 퍼뜨리는 거를 들었어요. 그는 느꼈다. He felt something. 그는 뭔, 무언가를 느꼈다. 뭐 하는 걸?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이런 식으로 목, 동, 주어가 동사했다. 목적어가 목적어를 목적보어하게, 목적보어라고, 목적보어하도록, 목적보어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뭐다? 오형식에는 뭐가 들어간다? 목적 오형식에는 목적격 보어가 들어간다. 알겠죠? 음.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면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에 대한 모든 설명이 다 끝났어요. 지금 나머지 부분은 외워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수업 시간에 손 들고 선생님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알겠죠? 외워야 될 부분이 많이 있지만 일단은 선생님이랑은 조금 중요한 부분만 외우면서 넘어가도록 해요. 알겠죠? 자, 여러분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